사장님 뭐 하세요?
나 실장님, 아니
미쳤어요? <laughs> 이런
실장님 여기 화분 만져봐. 자,
아니 근데 이런 날씨에 물 주면 안 되잖아요.
아, 지금 다섯 시잖아요 이제.
아, 다섯 시에도 너무 뜨거운데?
자, 실장님 만져봐.
어, 얘.
어, 나 지금 얘 식혀주고 있는 거예요.
아,
얘를 물을 주는 게 아니라 식혀주고 있는 거예요.
응.
이렇게.
근데 얘 밑에 있는 애들 물 맞아요.
음, 괜찮아요. 얘는 화분이 꽁분이라. 자, 봐봐. 이렇게 살살 식혀주고 있는 거야.
아, <gasps> 아, 얘가 차가워지면 애들, 음,
음, 조금 빨리 식겠죠. 얘는 지금 너무 뜨겁잖아. 자, 봐봐.
음, 음.
어, 그러면은 여기 또 한 모금씩 키는 애는 먹겠지.
그러면 집에 있는 애들은 어떡해?
키 맞았잖아, 걔네들.
그래도 달궈지잖아.
아이, 걔들은
키핑장 애들은 이게 가능한데 집에 있는 애.
아니지. 걔네들 노지에 있었던 애들이니까.
응.
걔들은 어차피 내가 노지에서 키워보려고 하는 애들이고, 지금 이런 애들은 이 화분이 너무 또, 봐봐. 먼저 뿌리는 애는 좀 식었잖아.
와, 아스팔트에 물 뿌리는 냄새 있지?
어.
그 냄새 나.
나지?
어.
자, 봐봐. 실장님 이런 데 만, 여기 안 뿌린 애 만져봐봐.
응.
뜨거워, 안 뜨거워?
뜨거워.
미치겠지, 뜨거워서.
응.
자, 그러면은 이거를, 자, 아까 밑에 물 맞잖아. 그랬잖아.
응.
그러면 이거 내려놓고, 자, 봐봐. 근데 얘도 지금 봐라. 얘도 만져봐봐. 얘도 장난 아니야.
응, 그렇다.
뜨겁지?
응.
자, 그러면 얘도 그냥 화분이라도 이렇게. 그리고 요 밑에 지금 한쪽만이라도 지금 이렇게.
음.
자, 그러면서 이렇게 살짝 물이 좀 가면 제 라탐이 조금 나, 아니, 콜로라타 브랜드가 좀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
응. 응.
자, 요 밑에다가, 자, 실장님 요 밑에 있잖아.
응. 응. 응.
여기만 이렇게 뿌려줘도, 어, 여기만 이렇게 뿌려줘도 애들이 좀 식는다고.
아. 음.
이거 하고 있는 거야. 미쳐서 그런 게 아니라.
음. 그럼 나 시키지.
어?
나 시키지.
애들 얼굴에다 다 덤탱이 씌울까 봐 그러지.
<laughs> 믿지를 못하는구나.
<laughs> 어, 어, 빨리 대답한다. 자, 그리고 조금씩 맞는 애들은 뭐 어쩔 수 없고, 그 정도는 환풍기로도 마르니까.
음.
자, 요렇게 지금 너무 뜨거워서 지금 화분을 만져보니까 내가 이러고 싶어서 이러는 게 아니라 지금 보니까 장난 아니야.
음.
근데 지금 시간이 다섯 시거든. 이제 시간이 가니까 오후잖아.
음.
해가 넘어가는 시간인데도 뜨거워요. 이렇게 뜨거워요. 그러니까 낮에 한낮에 얼마나 뜨거웠겠어요. 이렇게 좀 식혀지는 거예요.
맞아.
화분을 좀 식혀주는 거지. 자, 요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또 얼마나 뜨겁겠어.
어?
걔네들이 열기 내뿜으니까.
또 지 얘기하고 있네. 자, 봐봐.
<laughs>
얼마나 뜨겁냐. 화분이 이렇게 달궈져 갖고.
응.
그러면은, 자, 한쪽이라도 요 밑에서, 밑에도, 밑에라도.
<gasps> 이 키핑장 안에 있는 애도 그럴 아니 여기 농 하우스 안에 애들은, 밖에 애들은 뒤지겠네.
차광, 차광을 했는데도. 그래서 지금 이러고 하고 있는 거야.
그니까. <gasps> 우리 시래기 위에 있는 애는 죽겠다.
안 죽어. 그 애들은 또 거기서, 거기서 또 개, 저게진 애들이잖아.
응,
아, 적응이 된 애들이라 괜찮아. 봐봐. 아까 뜨거웠는데 지금 물로 식혀줬, 어, 차가워졌어, 이제.
응. 차가워, 차가워. 응,
이렇게 좀 식혀주는 거야. 자, 이렇게 식혀주는 거 봐봐.
응,
실장님. 이렇게 식혀주는 거야. 뭐 조금씩 물 튀는 거는 그 정도 보상 좀 감안해야지. 먹겠지, 이제. 얘네들이 이제, 그리고 또 이 수분, 화분이 젖잖아?
응.
그럼 이 화분이 젖으면은 여기서 또 스며드는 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숨 쉬니까, 음.
그래서 요렇게 간접적으로, 자, 그러면서 이 바닥을 시원하게 바닥을 적셔주는 거야. 이렇게 시원하게.
아, 그 수분으로 또 먹으라고?
그렇지. 그래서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베란다 얼마 뜨거워. 내가 어제 집에 있어 봤어. 집에 있어 봤더니 베란다 엄청 뜨거워서 나가기가 싫더라고.
응,
바닥에다 물을 뿌리면은 조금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 이렇게, 이렇게 화분에다 주는 거야.
응, 음,
화분에다가. 그러니까 화분에다 물을 뿌리면 조금 봐봐. 이제 저쪽으로 가볼까?
음. 아, 꽃에는 이렇게 물이 하나도 안 튀었어요.
왼쪽도 봐봐. 어?
꽃에는 물이 하나도 안 튀었죠?
그럼, 자, 그리고 여기도 봐봐.
기술적으로 해,
이거 만져봐봐. 얘 얼마나 뜨거운지 지금.
음, 맞아.
자, 뭐 얘를 조금 내 손을 이렇게 대.
응.
내 손을 대고 이렇게 식혀주면 되잖아.
아, 미용실에서 머리 감겨주는 것 같이?
어. 그렇지, 그렇지.
음,
이렇게. 그러면 여기 조금만이라도 이렇게 식혀지면서 화분이 식혀지면서 이 조금의 수분감으로 얘가 사는 거지.
음,
자, 여긴 여기도 이렇게 됐으니까 파란색도 지금 찌글찌글 하잖아.
음,
자, 요렇게, 요렇게 되면서 화분 테두리 쪽으로 요렇게.
음, 음.
자, 그냥 나는 이 화분을 식혀주고 싶어. 봐봐. <gasps> 얼마나 뜨거운지 알아, 지금? 여기 뜨거워서 만질 수가 없어, 지금. 그러면 이 화분을 조금 이렇게 식혀줘야지. 이렇게. 살짝. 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지금. 이렇게. 자, 얘도 한번 볼까? 자, 얘는 그나마 좀, 어, 왜냐면 얘는 납작해갖고 이 머금고 있는 흙이, 자, 얘 봐봐.
그쵸. 음, 음, 음.
어, 화분이 클수록 더해.
맞아.
더 뜨근뜨근. 자, 요렇게 하면서 물도 살짝 먹이면서 지금 얘네 찌글찌글 하잖아.
음,
봐봐. 이게 조금 식으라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어. 자, 이러면서 물도 조금. 아이들이 지금 너무 찌글찌글 하거든. 얘는 첫물도 안 주네. 저번에 칠월 이십일일 날 식재하고 얘는 첫물도 안 줬어요.
음. <gasps> 왜?
나는 그래요. 원래 물, 물 주는 거에 큰 의미를 두지 않는 사람. 자, 근데 지금 요렇게 함으로 해서 여기 첫물이 살짝 살짝, 살짝 살짝 들어가잖아. 이렇게. 자, 요런 식이지, 실장님. 자, 봐봐.
음, 음, 음,
그러면서 여기가 젖잖아. 이 반부목이. 자, 요걸로 얘들은 약간 수분감 있게. 자, 얘는 어떤가? 어, 얘도 뜨겁네. 자, 얘도 뜨거우면 얘도, 자, 이렇게. 아까 실장님 표현 잘했네. 미용실에서 어, 물 조금 축혀주듯이.
음. 우리, 어, 우리 등짝으로 물 가지 말라고.
그런 식으로. 그렇지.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자, 얘도 그래.
자, 큰 분일수록 더 뜨거워.
음, 당, 그러겠지.
지금 큰 분일수록 어, 훨씬 더 뜨겁고, 자, 여기 있는 애들은 그늘에 있잖아요.
예,
여기는 그냥 이렇게 줘도 돼요. 그늘 밑이에요. 여기 실장님 비춰줘봐. 밑에 애들. 어, 이쁘지?
네.
소나무 같지 않아?
음,
어, 너무 이쁘지 않아? 자, 요렇게. 요런 느낌. 음, 얘네는 요런 느낌. 여긴 그늘에 있어요.
음, 음,
자, 근데 요 정도 물로는 괜찮아요.
음.
여기 봐봐. 얘 커랭이 됐잖아. 그 정도 물로는. 음, 커랭이 됐죠?
얘가 뭐예요?
월셔처럼.
아,
월셔처럼도 빨갛게 이뻐지는데, 자, 봐봐. 요렇게, 요렇게 옆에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요런 식으로. 요렇게. 주면서 요 바닥을 촉촉히 적셔주는 거지. 그리고 자, 밭 같은 경우도 밭도 이렇게. 여기를 애들을 요렇게, 요런 식으로 테두리 쪽으로 있잖아요.
네.
요렇게, 요렇게 적셔주는 거예요.
음,
요렇게. 식으라고 열기가. 그래서 어, 요것도 부지런히 이렇게 해주시면 아이들이 어, 조금이라도 시원하지. 빨리 식지. 그리고 요 정도 물 뿌렸다고 그래서 요건 금방 말라버려. 환풍기로 금방 말라요. 그리고 얘도 한번 볼까? 와, 얘 만져봐. 진짜 장난 아니라니까. 화분이 클수록 이런다니까. 만져봐.
음,
이런 거예요. 자, 그러면 요렇게 조금이라도 식혀줘야 되겠죠? 요렇게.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저번에 내가 물도 한번 줬어요. 여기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줬었어요.
음.
그랬더니 지금 빵빵해요.
걔는 진짜 살아있는 애 같아.
얘요?
음,
제, 얘 만져봐. 지금 실장님 얼마나 뜨거운가.
음.
그죠?
그래도 빵빵한데?
요즘, 음, 이렇게 저번에 여기다가 이 화산석 이용해서, 자, 화산석이 오히려 더 시원해.
응.
이 화분보다 화산석이. 그래서 내가 그 계곡 같은 데 가서 반질반질한 몽돌 같은 거 주워다가 얹지지 말랬어요.
음, 그러네.
애들 삶아지니까.
아, 걔네는 뜨겁지.
화산석이. 그렇지. 그러니까 그 걔들은 막 거기서 주워다가 이쁜 돌에다 고기도 구워 먹잖아.
그래, 맞아.
그러니까 화산석에다 고기 굽는 건 안 봤잖아.
그치.
응. 얘들은 구멍이 뚫려 있어 가지고서 간접적으로 바람이 통한다고. 그래서 일단은 지금 보면은 이렇게 큰 화분들 있잖아. 자, 이렇게 큰 화분들. 요. 그래도 요거는 아까 제가 물을 조금 뿌려줬다고 좀 낫네. 요런 식으로.
음,
이렇게 간접적으로. 자, 이 밑에는 화분이니까 괜찮고, 자, 이렇게 간접적으로 이렇게 좀 뿌려줘요. 이렇게 보면서 살짝의 물이 튀는 건 괜찮아요. 그러면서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도 참 빵빵하잖아요. 근데 화분, 화분은 뜨거워. 그러니까 화분을 뜨거웠기 때문에, 자, 얘는 어저께 내가 이 화산석에다 물을 좀 주고 갔어요.
음, 음.
어제 저녁에 또 퇴근, 어제, 음, 어제 커튼, 커튼 걷으면서 여기 화산석에 얘가 저녁에 커튼 걷으러 왔을 때, 자, 여기 조금 조금 물을 주고, 아니 어저께 그저께 물을 주고 갔어요.
화산석에다가? 어제 출근했어요. 어제 쉬었잖아요. 아, 그쵸?
내가 그러니까 어저께는 안 온 거지.
음,
근데 요게 빵빵이 살아났고 얘도 찌글찌글했는데 요 화산석에다 물을 조금 줬어요. 그러니까는 아이한테 끼얹은 게 아니라 화산석에다 조금씩 주고.
음,
자, 얘도 오늘 좀 줬어요, 내가. 원종 엘리자베스 죽게 생겼길래 여기 가에다가 지금 좀 줬어요.
음,
저쪽은 안 젖었어요.
음,
또 골고루 주면 좋겠지만 그냥 여기다만 머그잔으로 한 컵 준다는 저런 사이즈인데 머그잔을 한 컵 준다는 생각으로 줬고요.
음.
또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목대가 다 뻗어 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여기다 그냥 흐르듯이 줬어요. 그냥 요렇게.
와, 이거 멋있다. 이거 아, 아들의 미, 미쳤어?
음. 네. 아들에 미쳤을까? <laughs> 자, 그리고 어, 얘 같은 경우는 탄이야.
아들, 아들의, 뭐라? 아들의 미쳤을까? 어?
얘도 아, 어.
얘 아들의 미쳤을까요?
와.
아,
자, 요렇게 화산석으로 요렇게 둘러서 물 조금만 살짝 저 수분감으로 살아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이렇게 밑바닥에다 주는 거지. 이렇게 밑바닥에다 애들을 식혀주는 거예요. 화분을 요렇게 이 시간에 해가 넘어가서 이렇게 하면 돼요.
음, 음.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우리 실장님 아까 나한테 사장님 뭐해 미쳤어 물 주고 있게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을 살짝 살짝 줬습니다. 어, 뭐, 어, 화분에 준 거죠, 결론은.
예쁘네.
화분에다가, 화분이 너무 뜨거우니까 화분에다가 요렇게 살짝 살짝 요런 식으로 어, 화분에다가요 요렇게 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여기를 젓는다는 느낌으로 요렇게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자, 물이 없는 애들, 쭈글쭈글한 애들, 야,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 밑에서 이제 물 수분 보충을 할 수도 있고요. 자, 얘 같은 경우 푸시캣도 그렇고요. 요렇게 저 사과꽃도 지금 다 하엽지고 있죠. 물이 없어 갖고 난리 난리도 아닙니다. 자, 앨리스도 쟤도 물이 없어 갖고 지금 자, 물이 없어요 지금 아이들이. 그래서 요렇게 아이들이 정말 어떻게 내가 예쁘다 예쁘다 하면 예쁜 아이고요. 내가 꼴보기 싫다 꼴보기 싫다 하면 진짜 꼴보기 싫은 아이들이에요. 지, 지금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요렇게. 자, 요런 아이, 요 아이는 물을 이렇게 살짝 살짝 요렇게 화산석에다 살짝이라도 주셔야 되세요. 요렇게도 안 주면은요, 어, 이 꽃대목 같은 애들은요, 진짜 요렇게 병이 더 많이 와요. 그래서, 어, 물이 필요한 아이들은 조금씩이라도 주셔야 되고요. 자, 여기 백봉도 한번 볼까요? 백봉도. 백봉도 지금 찌글찌글하죠? 여기다 살짝만 이렇게 줄게요. 자, 요렇게 요 정도만. 진짜 아주 조금. 요 아이는 지금 합식한 지 꽤 됐어요. 유월 십사일에 했는데 아직도 빵빵빵 떡이. 아유, 우리 여기 머루 화분. 자, 이거 머루 화분이죠? 머루, 머루였죠? 어, 머루 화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뻐요. 얘도 선물도 안 준 아이 같은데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아유, 얜 다 죽게 생기네. 작년에 묻어놨는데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고요. 아유, 괜찮습니다. 일단은 여기도 지금 여기 연지곤지는 수도가 옆이라서 이렇게 잘 크는 것 같습니다. 아, 파노라마 얘도 예쁘고요. 어, 아이들 지금 화분이 너무 뜨거워서 제가 어, 물 주는 신용이라 그러죠? 물 주는 신용을 했습니다. <laughs> 진짜 물 주는 신용이라도 해야 살 것 같은 그런 느낌. 자, 이렇게 물 주는 신용. 자, 여기 보면은, 자, 여기도 요렇게. 여기는 밑바닥에다가 제가 이렇게 밑바닥에다 지금 물을 뿌립니다. 이렇게 바닥에다 그냥 뿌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그냥 바닥에 물 뿌리기. 바닥에다 그냥 물을 뿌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음. 자, 여기 지금 여기 얘 같은 경우도 음. 이렇게요. 아, 물 부족한 애들 물 보충해줄 방법은 없고 해서 이렇게 그냥 화분에다가 물 뿌리는 신용만 했습니다. 이렇게요. 자, 요렇게 어, 요 수분감으로 좀 살으라고 화분에다 물 뿌려주기. 우리 고객님들도 베란다에 물 뿌려주기 한번 해보세요. 어, 그 수분감으로 어, 살 겁니다. 자, 요렇게. 네. 저는 여름에 아이들을 음, 정말 물을 많이 어떻게 줄 수는 없기 때문에요. 어, 화분 식혀주는 거를 한 네 시가 넘어가면 다섯 시쯤 되면은 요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도 베란다에다 한번 해보세요. 너무 뜨거워서 화분이 아마 뜨끈뜨끈 할 겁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